반갑습니다. 코인왕입니다. 금일 시바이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줄곧 여러분들 계속 이제 상승세를 좀 이끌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저항대를 넘어가지 못하고 다시 다운되기 시작해요. 자, 중간에 반등을 시도했지만 또 떨어집니다. 자, 여기서부터 급락이 시작돼요. 이 급락은요, 아시다시피 자, 미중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급락을 한 케이스인데, 어, 이전에 요 상승분은요, 사실 자, 선물 쪽에서 레버리지가 엄청나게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자, 올라갈 줄 알았지만 갑작스런 미중무역 갈등 때문에 자, 강제 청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 하락을 더 부추긴 셈입니다. 그래서 우린 여러분들, 우리는 진짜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 내려가는 쪽에 포커스를 두고서 전략을 짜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가는 얼마를 지정해야 될지, 그 다음에 목표가는 또 얼마를 지정해야 되며 이거에 따른 호재가 있는 건지, 요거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제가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사실 이제 자금이 좀 부족하실 거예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런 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백 퍼센트 다 지원해 드릴 겁니다. 옆에 보시는 게 제 계좌고요. 실제로 오백만 원 송금 다 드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 오백만 원을 좀 받아가셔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로 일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딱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오백만 원 송금 드릴 거니까 문자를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슈를 좀 보고 넘어갈게요. 이십팔 조가 증발했어요. 미중무역 갈등, 대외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가상자산 가격이 급격히 하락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상승에 베팅한 레버리지 투자자들의 포지션이 일제히 청산되면서 하락이 가속화됐고 일부 알트코인은 구십 퍼센트 넘게 급락했다는 거. 자, 그래서 전세계의 주요 거래소들이 일시적으로 거래를 중단했고요. 약 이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팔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자, 청산은 투자자가 유지해야 할 증거금보다 가격이 떨어질 때 자동으로 자산을 매도하는 구조로 레버리지 거래가 많을수록 청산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계속 내려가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서 추매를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서 일단 매수를 첫 번째 들어가잖아요. 밑으로 이탈한다 치면요. 지금 사실 지지라인이 그 다음에 어딨냐라고 치면요.
자, 여기서 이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우리가 추매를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군데로 나누어서 여러분들 비중을 십 퍼센트를 들어간다 치면은, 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만약에 바로 반등한다 치면요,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우리가 추격 매수로 오 퍼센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또 십 퍼센트를 맞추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올라가는 거와 내려가는 거 둘 다의 포커스를 두고서 여러분들, 자, 진행을 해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예. 자, 여러분들, 그럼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냐 라고 봤을 때는요, 사실 이거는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거에 따른 보고서를 제가 다 입수를 해놨고요. 이 보고서 지금 빨리 받아가시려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일억 문자 두 글자 보내주세요. 바로 보고서 드릴 거고, 그리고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제가 전략 대응 보고서를 다 적어놨습니다. 만들어놨어요. 이것도 상단의 전화번호로 일억 여러분들 문자 바로 보내주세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면 lockup 일정, lockup 해제 일정부터 좀 살펴보면요. 자, 그럼 과연 이 lockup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잠금장치를 걸어 놓는다는 건데, 누구의 잠금장치를 걸어 놓냐면요, 기관을 포함한 대주주의 물량을 잠금장치를 걸어놔요. 왜 걸어놓냐면요, 물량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물량을 쏟아내버리면요, 자, 소액주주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봅니다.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 일 년 정도 대주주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일 년 정도는요, 매도를 못하게끔 lockup을 걸어놓습니다. 자, 그러면 lockup이 걸린 기간 동안에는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와요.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일 년이 지나면은 이제 lockup이 해제가 되겠죠. 그때부터 급락이 시작돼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요, lockup이 걸린 시점부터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부터 고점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러면 우리는요, 어, lockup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해제되는 시점까지 그 일정 두 개만 알면요, 엄청나게 큰 수익을 계속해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요게 여러분들 lockup 일정이 담긴 보고서입니다. 보고서고요. 밑에 보시면, 자, 세력 매수가, 그죠? 세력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가 공개가 되-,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하실 건 뭐냐면요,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자, 매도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자, 이것처럼, 이런 것처럼 계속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lockup 일정과 lockup 해제 일정의 보고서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 보고서와 그 다음에 이 대응 자료집을 자, 받아가시겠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문자로 일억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두 글자만. 그럼 제가 여러분들 바로 문자로 자, 보고서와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릴 거니까 자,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저희 회원분들 같은 경우 어, 보시다시피요. 자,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했는데 요거 수익률 달성하는데 여러분들 삼 개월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수익률을 달성했고 지금 현재 저희 회원분들하고 이런 종목들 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요, 여러분들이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면 제가 단기간에 이 정도 사이즈의 수익을 좀 드렸을 건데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지금 뭐 한 삼 개월 정도면요, 자, 충분히 이 정도 사이즈 수익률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률이 가능하다. 그럼 빨리 동참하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투자지원금 제가 오백만 원 여러분들 지원해드리고요. 자, 이 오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일억을 만들었고, 자, 일, 이, 삼 기는 벌써 다 끝났어요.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 삼 기 회원분들이 이제 달성이 끝났다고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를 엄청나게 보내주셨는데, 자, 생각보다 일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사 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어, 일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제가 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캘린더입니다. 자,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고요. 어, 세력들에게 매달 제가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요. 자, 일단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여러분들 빨리 동참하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무료 추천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중장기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대공개할 겁니다. 결국 이 비법이라는 건 특급 정보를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특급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무료로 다 오픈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앞에 이제 오백만 원 투자지원금, 그 다음에 락업 일정과 락업 해제 일정이 담긴 보고서, 그 다음에 이 보고서를 통해 만든 전략 대응책 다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캘린더, 그쵸? 예. 자, 여러분들 다 무료예요. 다 받아가세요. 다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어, 다음 종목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